간지나게 이렇게 끼고 가래. 달걀. 누가 어깨빵 치면은 달걀 던져. 빼가지고 알았어? 응, 굶고 왔잖아 우리. 후딱후딱 잘라보세요 먹게. 아, 너무 작은 거 아닙니까? 한 판, 두 판, 세 판, 네 판, 다섯 판, 여섯 판, 일곱 판, 여덟 판, 아홉 판, 열 판, 열한 판, 열두 판, 열세 판, 열네 판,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판. 오늘의 컨텐츠 달걀 열일곱 판으로 오믈렛 만들기. 하빈아, 내가 키가 백구십이 조금 안 되는데 이 정도면 정말 이 미터 정도 됐다, 되겠다, 그치? 어, 뭐가 안 돼? 기기가 안 돼? 갈비, 새우, 베이컨, 양파, 파슬리, 샐러리, 식빵, 소스, 당근, 레몬, 마늘, 달걀. 이제 이거를 다 재료 준비실로 올려야 됩니다. 아. 어? 오케이, let's get it. 자, 접시는 반납하세요.
네.
자, 여기.
언제 반납해요 이거?
근데 생각해보니까 접시 위에 재료가 올라가면 안 되잖아. 묻잖아.
랩 랩.
아, 랩, 랩, 랩. 어, 그치.
랩.
랩, wrapping.
랩이 어딨어요?
이거 맨 위에 올려. 맨 위에 올리고 이따 wrapping해.
랩 밖에 있어.
알았지? 응, 내가 줄게.
소스, 소스 메뉴.
어, 소스 wrapping하고 맨 위에 올려.
그래, 내가 좀 천재인 것 같아. <laughs> 천재기가 있어.
자, 마늘.
아니요.
마늘.
마늘. 그리고 레몬.
이거 가지고 가지러 오는 애들이 있을까요?
지밖에 모르는 놈.
빵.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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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샐러리리리.
저 이거 똥 예쁜 애로 주세요.
그래? 이거 지연이 닮은 애로 줄게.
이거. 아, 너무 커.
근데 이게 메, 메뉴가 뭐예요?
이거 할래요.
어?
메 메뉴 안
아, 메뉴 알려줘야겠다 이제.
아, 요구사항 종이 어차피 있잖아.
해?
아, 요구사항 중에 다 줄게.
이거 두 요리 재료예요?
어. 그리고 막 샐러리 하나가 있지만은 두 개 들어가거든?
아, 그래서 제가 큰 놈으로 골랐죠.
이런 거 잘 구분을 해야 돼. 애초부터 알았으면 이렇게 했을 거야.
아, 새우!
새우라고! 새우라고!
새우 저건가? 그 새우튀김, 새우튀김? 맞죠?
어?
새우튀김이에요?
오, 아닌데?
새우도 있어?
아니에요?
까놨는데?
까맣게.
어머, 어머.
이거랑?
여기서 집에 있으니까 안 챙겨갈게요.
저도 안 챙겨.
집에 있어?
네. 엄마가 뭐 수육하실 때나 그럴 때 띄우시던데요?
왜 이렇게 쓰가? 어, 진짜?
그 백숙 할 때.
넌 다섯 마리 줄게.
새우 좋아요.
너 다섯 마리 줄게. 어차피 세 마리 남았거든.
아,
자, 이따 다윤이한테는 모른 척. 어, 네 마리야 원래. 음.
내 말이야, 왜?
음.
<laughs>
아니, 이렇게 포장했지롱.
네, 잘했어.
하! 짜증나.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자, 어, 묶어.
볼까요?
다 했어요.
다 했어? 어디가?
어디 가요?
어, 자,
얘 데리고 가야 돼요? 진짜로요?
어, 자, 자,
쌤 거짓말하지 마요, 진짜. <laughs>
쌤, 쌤, 조심, 조심.
들어.
조심, 조심.
들고 그 위치를 올려.
진짜 이걸 가져가라고요, 쌤?
어, 어,
진짜, 진짜.
야야야, 치아봐, 치아봐.
어. 한 판씩. 자, 지연이도 한
나 집 어떻게 가지?
어,
판. 자, 이렇게 올려서 가져가면 됩니다.
대박. 이거 어떡해.
나 집에 갈 수 있어? <laughs> 그냥 하나 빨리 돼.
돼, 돼.
아니, 하나하나. 케찹, 케찹.
끄.
그냥
자, 케첩.
그 잘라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게 말만 써. 케이크. 이야!
이야.
이야. 지켜, 지키고 있니, 이렇게?
이야. 이야.
티라미수 아니야, 이거는?
이야, 이야.
아니에요.
가나슈 어쩌고 저쩌고.
이야. 거의 케이크, 케이크 찍고 있어? 아니, 케이크를 찍고
이야.
케이크, 와.
와.
아, 맞다. 나 뭐 하고 있냐.
아니야, 어, 아. 바쁜데?
저희 요리하는 건.
너네 꽝을 시키면 이제 점수도 줘야 되고.
아, 맞다. 아, 아, 그러네.
아.
가방에 넣는다 그랬지? 그럼 이대로 가방에 넣어.
아니, 이 그래도
여러분들도 참고하세요. 이렇게 하면은 괜찮습니다. 오.
이래서 겹치, 깨치면 너가 진짜.
아, 뜨거!
이거였어.
좋은데?
어, 자, 자, 선물 하나씩. 어, 요구사항 종이입니다.
감사합니다. 바베큐 폭차 슈림프 까나페.
가방, 가방 잘 해세요.
이거 원효 해야겠다.
앞으로 빼세요, 가방. 달걀 한 판에 재료.
근데 그 영상.
아이고, 고생이다. 안녕히 가세요.
갑니다.
<laughs> 잘 가, 얘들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케이크 잘 먹을게요.
<laughs> 유튜브.
이거 사진을 찍어.
<laughs> 네.
찍고 있어?
네.
자, 자, 이거는 나중에 학교 올 때 접시 반납해야 돼.
네. 네. 틱톡 타이틀.
헐, 왜 그래?
틱톡에 이거 올라오겠다. 계란, 계란 랩핑해서 들고 가는 영상.
<laughs> 아니라고요.
그럼 사람들 또, 와, 학교에서 계란 랩핑해 주다니. 자, 이걸 이제 넣어봐. 어, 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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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 안 줬냐?
그러게, 그러게.
새우 안 줬어?
네.
네.
어머머머, 내 정신 좀 봐. 거기 기다려.
네. 그러게 말이다.
육류 거기 줘봐. 자, 원래 세 개씩인데 네 개씩 줄게.
오예.
너 다섯 마리 줄게. 어차피 세 마리가 남거든. 이따 다윤이한테는 모른 척. 어, 네 마리야 원래. 음.
아, 껍질은 우리가 까, 까야 되는 거야?
<laughs> 나 껍질도 있는 줄.
이게 진짜 맛있어. 큰 거. 블랙 타이거.
아, 아, 그거구나.
보이지? 이야.
그거구나, 블랙타이거.
음. 유빈이 거.
근데 왜 유빈이 거랑 같이 담은 거야?
안 담았어.
같이 있는데?
뭔 소리야?
하나 어디 있어?
아니, 이거, 이거 네 거잖아.
여기 있구나.
그래, 안 그래? 네가 엿다 놓은 거잖아.
자, 윤서 카메라 안, 흔- 안 흔들리게, 안 흔들리게 해줘.
역시.
네.
음. 틱톡 저- 하니까 어떤 마음인지 잘 알지?
선생님 제 거 보신 적 없으지 않아요?
나 봤어.
어, 왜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달걀 wrapping을 할 겁니다.
아, 맞아. 윤선이가 쌤, 쌤 왜 팔로우 안 했냐 그랬어.
나 틱톡 아이디가 없거든.
어, 없었대.
음,
자, 자, 봐, 봐보세요. 자, 당겨. 랩, 랩을 당겨. 랩을 당겨. 랩을 당기라고.
아, 너무 뭔데?
자, 달걀 잡아.
<laughs> 이게 뭐야?
자, 랩을 당겨.
아, 너무 멀다.
그 다음에 올려서.
한번 봐야지.
자, 들어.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들어. 뭐하니?
이게 뭐야?
자, 랩을, 어, 달걀.
야, 재밌어 보이지?
어?
너도 하고 싶지 않냐?
<laughs> 아니, 무슨 소리야.
아니야, 너 카메라. 자, 이렇게 하면은 달걀이 가져 조금 깨지더라도 이렇게 파편에 튈 리는 없을 거야.
어? 네.
사, 다른 사람한테나 너네 몸에 튈 일이 없을 거야.
네.
뭐 이렇게 먹어.
아니, 아니, 그래.
그 유빈이 거.
어, 아, 유빈이 거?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것들로 wrapping이 돼 있으면 한두 개는 깨질 수 있어. 근데 깨지면 막, 막, 다, 막 여기저기 막 튈 거 걱정하잖아. 근데 랩이 여러 가지 휘-, 휘핑이 되면은 이제 그럴 걱정할 우려가 없다 이거지. 밀어줘야 돼.
융통성이 좀 없네.
야, 잘하고 있어.
지금 유도리가 없구나. 너 뭐하는 사람이야?
웃겨?
어.
어, 재밌다.
내놔.
아, 너무 어렵잖아, 이거.
네, 어, 어, 돌려. 그렇지. 막 이렇게 하면은 막 이렇게 막 어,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막 이렇게 해도 어, 이렇게 해도
어, 심장 떨려.
이렇게 해도 괜찮아. 괜찮아. 흔들려서 막 흔들리지 않은 편안한 에이스 같은 거야.
선생님 애들이 찾는데.
누가? 카톡이요 계속 와?
카톡 와요.
좀 씹어. 쓸데없는 거야.
어, 그래요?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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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는데?
홍지연이요.
홍지연? 지연이가 나 케이크 사줘서 걔는
헐.
어,
걔는 쓸데 있는 건데.
야, 나 개 잘하지 않냐?
무슨 소리야.
더 빠르게
아니, <laughs> 아니, 어, 됐다.
한 다음에 봐봐.
헐.
이것도 그래. 이거 해놓고 이렇게 후 이렇게 해도 돼.
어.
깨질 리 없어. 흔들리지 않아. 편안. 가방에다가는 이 재료들을 챙겨가.
네.
그리고 그리고 간지나게 이렇게 끼고 가. 이렇게 달걀. 누가 어깨빵 치면은 달걀 던져. 그래가지고 알았어?
네.
자, 그리고 블랙 타이거가 이렇게 삐죽 튀어나와서 이게 베릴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 wrapping 좀 할게요.
고기 두 개 있는 거 찾아. 그거 유빈이 거야.
응?
고기 두 개 만드는 거 찾아.
아, 뜨거! 자, 이렇게 블랙 타이거가 나를 찌를 수.
어, 선생님 누가 선물 보냈어요.
선물 보냈어?
어, 좋겠다.
부럽다.
그리고 이제 조심해야 돼. 막 블랙 타이거 너네 찌를 거거든?
네.
조심해야 돼. wrapping해도 좀 찌른단 말이야.
네.
그리고 이걸 여기다 담아.
어.
이게, 이게 찔려가지고 터졌으면 이게 방지해줄 거 아니야, 그치?
언제까지 찍어요?
이렇게.
아, 그래?
아, 나는 왜 찍는 거지, 근데?
그냥 이것만 이렇게 들고 가면 돼.
네. 이것 좀 해주세요. 뭐가 유빈?
아씨.
뭐가 유빈이?
아니, 고기 두 개 빨리 찾아.
야, 누가 유빈이 걸까?
어, 다현 엄청 이쁘게 나온다, 진짜. 아니, 진짜 다현 너 아이폰이 잘 맞나 봐. 생긴 건 이렇게 안 나, 그렇게 안 생겼는데 잘 나왔는데? 빨리, 빨리, 빨리 들고 가렴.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얘들아, 추우니까 바로 집 가, 알았지? 이 시국에 돌아다니면 안 되는 거 알지?
잡아주신 이쪽.
어, 잘 가.